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야.
자, 오늘은 김치를 담그는 날입니다.
벌레가 붙어있다고.
자, 이게 알타리 배추인 줄 알고 심었는데요. 보니까 알타리 배추가 아니네요. <laughs>
아니, 얼갈이.
얼갈이 배추차. 얼갈이 배추가 아니고요. 다 뽑지 말고 그걸 한 개씩 남겨둬.
이거 얼갈이?
듬성듬성하게. 자, 여기는 열무를 이렇게 뽑았고요.
아, 자기야 해.
여기 이제 알타리
벌레를 잡어.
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열무를 수확을 했습니다, 벌써. 자, 열무를 이렇게 수확했고요. 요거 김치 담을 거고요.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나서요. 예, 북도 다 주고 했습니다. 자, 밭을 거름을 좀 주고 뒤집어 엎어서 여기 있는 알타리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름을 주고 밭을 뒤집어 엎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름을 좀 주고요. 뒤집어 엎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땅이 생땅이라서요. 거름을 많이 주지 않으면 작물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거름을 좀 많이 주고요. 땅을 좀 부드럽게 하려면 좀 많이 거름을 많이 줘야 됩니다. 아, 그래도 삽 들어가는 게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아, 그 남은 열무 다 엎어.
어?
열무 다 엎어. 자기.
자, 그동안 여기 공간이 너무 넓었었는데요. 땅을 뒤집어 엎으면서 조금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거름을 한번 줬다고 땅이 많이 부드러워졌네.
너무 컸다. <laughs>
어?
너무 컸다, 야. 이길 것 같아. 처음 땅이라, 땅이 처음이라. 이거 항상 담가놔야 돼, 근데 원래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 아, 어떻게 지우고 있어.
자, 밭갈기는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금 할 때마다 해야 돼. 한 번에 하면 힘드니까. 그냥 엄정하고.
자, 밭갈기는 다 됐고요. 밭을 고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곱게 해라, 야, 곱게.
어? 자, 밭을 고르니까 훨씬 넓어졌습니다. 저번보다.
좋아졌네.
어?
흙이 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흙도 좋아졌고, 자, 밭이 좀 넓어졌습니다. 자, 알타리에 올해 생산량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밭이 넓어져서요. 자, 이쪽 부분들은 딱딱하니까 흙을 이쪽으로 많이 끌어와서요. 계속 밟고 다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흙을 끌어와서 좀 부드럽게 해주겠습니다.
커피 한 잔 줘야겠다.
자, 됐습니다. 이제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 자, 씨앗을 뿌릴 때는요, 흙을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서 여기다가 씨앗을 좀 쏟아서 그냥 뿌리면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흙에다가 이렇게 알타리를 섞어서요. 이렇게 흙하고,
두 번 먹기, 잘 다 뜯었어.
아니,
두 번 먹게 해. 지금 한 번 뽑아 먹고 김장 전에 한 번 하게.
너무 많더라고, 막 한 봉지.
자, 이렇게 섞어서요, 흙하고 같이 이렇게 뿌려줘야 됩니다. 그래도 많네요.
넓게 뿌리면 되지. 어떤 게 잘 나오나 봐야겠네.
자, 남았으니까 또 요 남은 거는요, 요런 가에다
어이, 아까워. 그냥 밭에다 해.
밭 없어.
아유, 그 겉에도 이렇게. 아이고, 겉에 하지 마.
뭘?
그냥 밭에다 하는 게 나아. 겉에다.
아니, 많다니까. 자, 요런 사이사이가 고랑이 있으니까 이 고랑이에다가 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까워. 그냥 밭에다 해.
아, 요 밭인데 뭐.
알타리도 나오면 섞어 먹으면 돼. 어려서 그냥. 딱딱한 땅에 뭐하러 해.
자, 이렇게 뿌려주고요. 알타리가 좀 묻히도록 흙을 살짝 살짝 이렇게 씨앗이 덮이도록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덮이네요. 자, 이렇게 뭉쳤을 수가 있으니까 또 반대쪽에서요, 좀 퍼지도록.
됐습니다. 알타리 농사 끝. <laughs> 예, 참 쉽죠, 잉. 예, 알타리 농사가 자 이렇게 쉽습니다. 알타리 농사를 잘 지어서 또 알타리 김치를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추도 많이 자랐고요. 올해는 농작물이 풍성입니다. 자, 여기 배추를 뽑아준 게 또 이렇게 남아 있는 거는요, 여기 또 자랍니다. 여기다 물 한번 주면 또 잘 자라서 또 큰 배추가 되어서 나올 겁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이렇게 들꽃이 피었는데 아직 완전 개화는 안 됐는데 그래도 꽃이 이렇게 노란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 꽃이 완전히 개화가 되면 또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